먼지 먹는 마법 같은 카매트. 먹은 먼지를 잘 뱉어내는 카매트. 가족을 생각해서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케이씨 인증마크 획득한 원단 사용. 한 올 한 올 수십만 가닥을 촘촘히 짜서 쌓아올리고 천연 고무나무 추출액으로 코팅 마감. 납, 카드뮴 등 인체 유해물질 불검출. 가족 건강 안심. 매트만 바꿔도 헌차가 세차된 기분. 마차 프리미엄 코일 매트.
포집력을 보여드릴게요. 먼지를 이렇게나 잘 먹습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나 잘 털리는지도 중요하겠죠? 보세요. 이야, 이렇게나 먼지가 잘 털렸어요.
먼지, 냄새, 지저분한 매트. 털어도 털어도 먼지 덩어리 매트 NO! 신발 바닥의 먼지는 매트 아래로 고스란히 포지. 겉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아 깔끔하고 흙먼지 한 방에 털려 말끔 깨끗 정정. 물 세척도 팍팍, 물 빠짐도 촥촥. 차량 매트 확인 또 확인하세요. 먼지 먹는 마법 같은 카매트. 저가 코일과 달리 푹신한 슈퍼 비두께. 꺼짐 현상이 적은 뛰어난 복원력. 불에 잘 타지 않는 난연 소재. 구부려 봐도 마모 변형 적은 탄탄함. 전차종 국내 정밀 제작. 케이씨 인증마크 획득한 원단 사용. 한 올 한 올 수십만 가닥을 촘촘히 짜서 쌓아올리고 천연 고무나무 추출액으로 코팅 마감. 납, 카드뮴 등 인체 유해물질 불검출. 우리 아이, 우리 가족이 사용하는 차량 매트도 더욱 안전하게. 흙먼지는 코일 매트 아래로 고스란히 포집되어 차 안에서는 잘 안 날리고 겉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아 깔끔. 눈 피해도 축축하지 않아 더 쾌적하게. 바닥 미끄럼 방지 이중 돌기 설계로 밀림없는 non-slip 고정력. 탄력 있는 코일 수십만 가닥이 버텨주니까 쿠션감까지 up up up. 먼지 먹는 마법 같은 카매트. 먹은 먼지를 잘 뱉어내는 카매트. 국산차, 외제차, 승합차, 트럭 거의 모든 차량 오케이. 운전석, 조수석, 뒷자리 풀세트 모두 다. 지금 전화 주시면 많이 쓰는 운전석 한 개 더 추가 구성. 이 모두를 기적의 가격 팔만 구천 원, 무이자 한 달 이만 구천육백육십육 원.
털어도 털어도 잘 안 빠지는 먼지, 코나 호흡기 건강에 무척 안 좋습니다. 이젠 마차 코일 매트로 꼭 바꾸십시오. 눈비에도 흙먼지가 잔뜩 묻어도 코일 속 아래로 고스란히 포집이 되어 늘 보송보송 위생적이고 깨끗한 매트. 케이씨 인증마크 획득한 원사 사용으로 프탈레이트, 납, 카드뮴 불검출 확인. 이제 가족 건강 생각한 마차 프리미엄 코일 매트로 꼭 바꾸세요.
미세먼지 위에서만 잡지 말고 원인부터 제거하자. 먼지 먹는 마법 같은 카매트. 먹은 먼지를 잘 뱉어내는 카매트. 마차 프리미엄 코일 매트. 첫째, 포집력 우수, 배출력 강. 털어도 다 안 털리고 잘 마르지도 않고 이젠 잊어버리세요. 먼지 먹는 마법 같은 카매트. 흙먼지는 코일 매트 아래로 고스란히 포집되어 차 안에서는 잘 안 날리고 겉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아 깔끔. 눈 비에도 축축하지 않아 더 쾌적하게.
흙먼지가 아래로 싹 포집되니까 차가 늘 깨끗해서 너무 좋아요.
둘째, 안전하고 확실한 케이씨 인증 제품. 케이씨 인증마크 획득한 원단 사용. 한 올 한 올 수십만 가닥을 촘촘히 짜서 쌓아올리고 천연 고무나무 추출액으로 코팅 마감. 납, 카드뮴 등 인체 유해물질 불검출. 우리 아이, 우리 가족이 사용하는 차량 매트도 더욱 안전하게. 바닥 미끄럼 방지 이중 돌기 설계로 밀림없는 non-slip 고정력. 탄력 있는 코일 수십만 가닥이 버텨주니까 쿠션감까지 up, up, up!
가족들 건강을 위해서 싹 바꿨어요. 먼지가 안 나서 너무 좋아요.
셋째, 기존보다 훨씬 두툼하고 튼튼하게. 먼지 먹는 마법 같은 카매트. 저가 코일과 달리 푹신한 슈퍼 비두께. 꺼짐 현상이 적은 뛰어난 복원력. 불에 잘 타지 않는 난연 소재. 구부려 봐도 마모 변형 적은 탄탄함. 차량 인테리어 효과도 우수하게.
차가 오래돼서 칙칙했는데 매트 하나로 세차된 기분입니다.
케이씨 인증마크 획득한 원사를 사용해서 더욱 안전합니다. 바닥 매트만 바꿔도 차량 실내 분위기 up! 탈 때마다 기분 좋게 새 차 타는 느낌 지금 빨리 느껴보세요.
운전석, 조수석 뒷자리 풀세트 모두 다 지금 전화 주시면 많이 쓰는 운전석 한 개 더 추가 구성. 이 모두를 기적의 가격 팔만 구천 원, 무이자 한 달 이만 구천육백육십육 원. 지금 전화하세요.
먼지 먹는 마법 같은 카매트. 먹은 먼지를 잘 뱉어내는 카매트. 가족을 생각해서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케이씨 인증마크 획득한 원단 사용. 한 올 한 올 수십만 가닥을 촘촘히 짜서 쌓아올리고 천연 고무나무 추출액으로 코팅 마감. 납, 카드뮴 등 인체 유해물질 불검출. 가족 건강 안심. 매트만 바꿔도 혼차가 세차된 기분. 마차 프리미엄 코일 매트.
포집력을 보여드릴게요. 먼지를 이렇게나 잘 먹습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나 잘 털리는지도 중요하겠죠? 보세요. 이야, 이렇게나 먼지가 잘 털렸어요.
먼지, 냄새, 지저분한 매트. 털어도 털어도 먼지 덩어리 매트 NO! 신발 바닥의 먼지는 매트 아래로 고스란히 포집. 겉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아 깔끔하고 흙먼지 한 방에 털려 말끔 깨끗 청정. 물 세척도 팍팍, 물 빠짐도 착착. 차량 매트 확인 또 확인하세요. 먼지 먹는 마법 같은 카매트. 저가 코일과 달리 푹신한 슈퍼 비두께. 꺼짐 현상이 적은 뛰어난 복원력. 불에 잘 타지 않는 난연 소재. 구부려 봐도 마모 변형 적은 탄탄함. 전차종 국내 정밀 제작. 운전석, 조수석 뒷자리 풀세트 모두 다. 지금 전화 주시면 많이 쓰는 운전석 한 개 더 추가 구성. 이 모두를 기적의 가격 팔만 구천 원, 무이자 한 달 이만 구천육백육십육 원. 지금 전화하세요.